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오늘도 술이편 십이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유한 것이라는 건 말일 이자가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로 쓰이고 있고요. 오를 가짜 can으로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부유한 것은 구할 수 있다면 어조사 야자 한번 끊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비록, 비록이라는 말은 한국어에서도 뭐뭐일지라도 라는 부사구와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비록 채찍을 잡다 이지만 여기에서 한 번 더 걸리게 됩니다. 갈지자가 뭐뭐의 라고 해석이 되면 채찍을 잡음의 선비가 되겠죠. 그런데 한국어는 의 약간 어색하니까 는으로 해석을 해보면 채찍을 잡는 선비 라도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채찍을 잡는 선비라도, 여기서 채찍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어떤 신분이나 아니면 경제적 여건이 그렇게 높지 않은 사람을 비유한 것일 겁니다. 예를 들면 마부라든지 아니면 경비병 이런 사람들은 채찍을 들고 있었으니까 아마 그런 조금 낮은 신분, 높지 않은 신분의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낮은 신분이라도 내가, 내가 또한 하겠다. 동사로 하다라고 쓰였고요. 갈지자, 그것을, 그 일을 이라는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내가 또한 그 일을 하겠다. 그리고 같을 여자, 뭐뭐와 같다라는 해석이 되겠죠. 그런데 그 부라는 것이 앞에 나왔던 부가 이번에는 구할 수 없는 거라고 한다면 나는 따르겠다. 무엇을? 내가 이 뒤에 거 전체를 따르게 되는데 뒤에 거 전체에도 조금 문장이 나와 있죠. 내가 좋아하는 바를, 이 전체를 따르겠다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라는 것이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면 나는 그 부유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바를 따르겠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유함을 따를 수 있다라는 말이 조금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이 부라는 것 자체가 구할 만한 것이라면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부 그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라면, 내가 구할 만한 것이라면 이런 뜻이 될 거고요. 이 말 그대로 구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면 그 말은 어, 지금은 사실 부유, 부라는 것은 누구든 열심히 하면, 물론 뭐 금수저라는 말이 따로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신분이 뭔가 딱 정해져 있었던 예전에 비해서는 누구나 뭔가 자신의 아이디어와 자신의 노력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누구나 따를 수 있는 게 되거든요. 그런데 당시만 해도 사실 몇 년 전, 몇십 년 전만 해도 그런 게 불가능했잖아요. 또 지금도 어떤 국가에서는 그게 가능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 말을 그냥 직역한 그대로 의미하게 되면은 구할 수 있다면 이란 뜻이겠죠. 그 말은 정치적으로 조금 안정이 되고 바른 정치가 펼쳐져서 누구에게나 일을 하기만 하면 부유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부라는 게 구할 수 있는 거라면 누구나 내가 노력만으로도 이렇게 부유해질 수 있는 거면 나는 채찍을 잡는 일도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둘 중에 어떤 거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되게 훌륭한 공자님이라면 일 번도 가능하겠지만 또 정치적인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생각해보면 이 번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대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게 조금 더 맞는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게 조금 더 맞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라는 것을 구할 수 있다면 비록 채찍을 잡는 선비라고 해도 나도 또한 그것을 하겠다. 그런데 구할 수 없는 것과 같다면, 여기 같을 여자는 만약의 의미를 조금 내포하고 있겠죠. 구할 수 없는 것과 같다면 따르겠다. 내가 좋아하는 바를 전체를 따르겠다. 네, 다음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은 일곱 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공자가, 갈지자는 주격 조사로 쓰였습니다. 은는 이가고요. 공자가, 즉 공자께서 높임말을 쓰면 삼간바는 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삼가다라는 거는 한국어로 조금 쉽게 얘기하면 조심하다라는 뜻이죠. 삼가다. 여기서 담배를 삼가주세요 라는 것처럼 조금 조심하고 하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조심한 바는 어, 세 개로, 공자가 삼간 바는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재, 그리고 전, 그다음에 병입니다. 이 재자는 여기 이렇게 있는 재, 재자와 같거든요. 요 모양, 요 모양으로 같거든요. 그래서 목욕재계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어떤 신성한 일을 하기 전에 뭐 제사라든지 아니면은 기도를 하는 그런 신성한 일을 하기 전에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을 목욕재계라고 합니다. 그거는 꼭 깨끗하게 씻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도 바르게 하고 몸가짐도 바르게 하고 그 며칠 동안 뭐 다른 것도 조금 위험하거나 쓸데없는 것도 보지 않고 성관계도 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재계, 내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 그리고 전, 전쟁이 되겠죠. 이렇게 싸우는 것, 다른 사람과 싸우거나 다툼이 있거나 혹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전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질병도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공자께서는 왜 이런 것들을 조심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 어떤 것을 할 때 이렇게 언행을 삼가시게 될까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삼간 바는 재계, 전쟁, 질병이다. 네, 다음 십사 장입니다. 공자께서 제자는 어, 동사로 쓰였고요. 존재하다라는 뜻이죠. 공자께서 제 나라에 있으실 때 들을 문자도 동사고요. 소를 들었습니다. 저 이거 예전에 나왔던 글자인데요. 순임금 음악을 뜻하는 글자였고요. 앞에서 팔일편 이십오 장에 나왔습니다. 이때 공자가 순임금의 음악을 듣고 지극히 아름답고 또 지극히 좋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왕의 그 노래와 비교해서 무왕의 노래는 지극히 아름답지만 지극히 좋지는 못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나왔던 공자가 정말 지극히 아름답고 지극히 좋다고 칭송에 마지 않던 어, 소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소를 듣고서 제 나라에 계실 때 소를 듣고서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고기의 맛을 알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음악이 너무너무 좋아서 내 다른 감각을 자극하는 이 고기 맛조차 무뎌질 정도로 이 소가 너무 훌륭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또 반대로 말하면 공자께서 고기 맛을 굉장히 좋아하셨다 이런 의미도 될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저희 도자는 그림 도자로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도모하다, 꾀하다, 생각하다 등의 의미로 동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쳐서 생각하지 않았다. 여기 한번 끊어볼게요. 어, 일단 음악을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음악을 한다는 것은 내가 직접 연주하는 것도 가능할 거고 듣는 것도 가능할 거고요. 또 음악을 직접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약간 내포되어 있습니다. 음악을 하는 것이 은는이가, 갈지자, 은는이가 주격조사로 쓰였고요. 음악을 하는 것이 이르렀다 라는 뜻이고 어조사 어자가 이사까지 걸리면 이사는 this라는 의미니까 이것에 이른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음악을 하는 것이 이것에 이른다 라고, 라고 생각하지 못하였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즉 음악이 이렇게까지 훌륭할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공자께서 제 나라에 계실 때 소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동안 고기 맛을 알지 못하셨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음악을 한다는 것이 이것에 이를 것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열공하시고 여러 가지 생각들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